1701호 59A 타입 앞에 왔습니다. 외관이 깔끔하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입구를 지나 첫 번째 공용 화장실입니다. 다음은 실외기실입니다. 창문과 환기 시스템이 있어 공기순환이 잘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방에 왔습니다. 방문 입구에서 봐도 뻥뷰가 잘 보입니다. 멀리 팔공산이 보이네요. 왼쪽에는 만촌 네거리 태왕아너스 건물이 보입니다. 붙박이장은 속이 깊고 넓게 빠졌네요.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밖에 훤히 잘 보이네요. 거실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거실 입구에 있는 복도 팬트리입니다. 거실에서 바로 보이는 달구벌대로 풍경입니다. 다니는 차들이 시원하게 보이네요. 속이 다 뻥 뚫립니다. 하늘도 맑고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상쾌한 바람도 들어오네요. 보일러실입니다. 역시 환기가 잘 되는 구조입니다. 이제 주방을 볼 차례입니다. 아직 입주 전이라 더 깔끔하게 느껴지는 주방이네요. 싱크대볼도 넓고 깊습니다. 주방 후드, 쿡탑, 전기오븐 깔끔합니다. 기본 바닥으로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네요. 우물천장으로 천장고가 높습니다.
다시 한번 복도 팬트리를 보겠습니다. 주방 옆이라 주방 팬트리처럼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들어올 때 현관을 자세히 안 봤는데 다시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측에는 수납장이 보입니다. 화이트톤이라 더욱 깔끔하고 입구가 환해 보이네요. 위에 수납장은 깊고 넓습니다. 밑에 수납장도 넉넉하네요. 좌측에는 전신유리가 있어 외출할 때 옷매무새를 체크할 수 있겠네요. 수납장 중간에 간접 조명을 넣어 은은하고 포근한 느낌을 줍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문을 열고 들어서면 우측편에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안은 전기 공사 중이라 조명 없이 보니 리얼하게 보입니다. 안방 발코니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발코니 우측에는 별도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안방 발코니에서 바라보는 달구 벌대로 view도 시원스럽게 보입니다. 형형색색 불빛들로 야경도 아름다울 것 같네요. 입면 분할창 아래 위로 잘 보이네요. 좌측에 야산이 있어 눈이 맑아지는 느낌입니다. view가 이뻐 한참 영상을 찍게 되네요. 지금까지 59A 타입 1701호 내부를 살펴보았습니다. 17층에서 바라보는 view가 정말 멋지네요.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이건 비밀인데 직접 보는 view가 더 아름다워요.